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가예 강사라고 합니다. 저희가 2차 때 어르신들과 함께 또 인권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눴는데요. 오늘도 재미있고 조금은 쉽게 노인인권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관에서 노인인권 관련해서 기본 내용을 4가지 주제로 지금 나누었고요. 저번 2차 온라인 교육에서는 어르신들의 사회참여 영역의 인권을 주제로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드라마 나빌레라라는 걸 보여드리면서 노인 사회참여의 현실과 어려움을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것을 잘 할 수 있을지 실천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2회차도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의 존엄 및 안전 영역에서 인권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이 어르신들의 존엄의 삶과 안전의 삶을 해치고 있는지 그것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 개선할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엄과 안전 영역에서는 먼저 노인학대 및 대응 방법과 생명권 보호, 안전권 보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존엄하다라는 이야기, 인간은 존엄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인간의 존엄성이 무엇이냐면, 인간이라면 누구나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존엄성을 인정받고 존중받아야 하며 자신도 다른 사람을 존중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인권 존엄성은 인권의 목적과도 부합하고요. 이것이 꼭 인권의 목적에 인간 존엄성이 함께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존엄 안전 분야에서 노인의 어려움을 조사했더니요. 학대 방임과 나이 차별, 그리고 자살에 대한 어려움, 그리고 고독사에 대한 염려, 그리고 안전사고에 대한 경험치로 이렇게 다양한 어려움들을 우리 어르신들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가 노인 인권을 이야기할 때 노인 학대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이 노인 학대는 우리의 안전과 우리의 존엄을 해치는 가장 무섭고도 어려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노인 학대란 것은 도대체 뭐냐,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65세 이상 노인이 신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 그리고 성적으로 폭력 및 경제적 착취를 당하는 가혹행위나 유기 또는 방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어떠십니까? 이런 노인 학대 상황에 놓여 본 적은 있으신가요? 아니면 내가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고 인지를 하고 계신가요? 제가 많은 노인들을 만나고 있는데 많은 어르신들께서 이건 되게 부끄러운 이야기야. 이거는 어디에서 말하면 안 돼 라고 생각하셔서 이런 노인 학대 상황에 놓이더라도 세상에 알리기보다는 혼자서 끙끙 앓거나 혼자 속앓이하는 어르신들이 너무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노인 학대 실태는 사실 우리가 뉴스로 너무 많이 접하고 있죠. 경비원 일을 하시는 노인들에게 사람들이 갑질을 해서 폭력을 당하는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요양보호기관에서 노인들이 힘이 없다는 생각 때문에 그들이 하는 폭력이라든지, 그리고 우리 폐지 줍는 노인들이라든지 그들이 갑자기 묻지마 폭행 같은 것을 당하는 이런 다양한 노인 학대 현장을 저희는 많이 목격하고 있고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노인 학대 유형을 좀 살펴보면요. 저희가 어떤 유형이 가장 많냐? 우리가 보는 폭력적인 것은 사실 많이 드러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알지만 사실적으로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는 노인 학대 유형은 정서적 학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정서적 학대이고요. 또 누가 가장 많이 이런 학대를 하느냐? 너무 안타깝습니다. 나의 자녀라든지 나의 배우자 그리고 며느리 순으로 가족들에게서 이런 노인 학대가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노인 학대는 왜 일어날까요? 우리는 진짜 급속도로 인구 고령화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저출산, 그리고 그로 인해서 가족들이 노인 부양의 기능이 많이 저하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서로 힘든 상황이 생기고, 그래서 그 부담으로 인해서 우리 노인 학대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는 사회적인 문제로는 노인 차별주의가 확산되면서 노인 학대 문제, 노인 혐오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지요. 너무 잘 아시겠지만 노인 학대 유형은 신체적 학대가 있습니다. 우리가 폭행이 일어나거나 몸에 신체적으로 강제적으로 억압당하거나 물리적으로 힘으로 우리를 위협할 때 이런 신체적 학대가 있고요. 가장 많이 경험하게 되고 가장 많이 드러나는 정서적 학대가 있습니다. 욕설이라든지 고의적인 따돌림, 그리고 무시, 노인이라는 이유만으로 하는 사회적인 말들, 혹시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나요? 할매미, 이런 노인들에 대해서 할머니들은 되게 매미처럼 막 많이 시끄럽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이런 이야기들이 바로 정서적 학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 일어나고 있는 학대 중에 하나가 성적 학대라고 하거든요. 내가 원하지 않는 성적인 부대낌이라든지 성희롱의 말이라든지 성폭력 등 그런 성적 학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학대, 우리 어르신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노인이 재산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있잖아요. 그 재산을 허락 없이 누군가가 착취하거나 갈취하거나 사용하였을 때 우리는 경제적 학대를 당한다고 이야기하고, 방임, 의식주 경제적 및 의료적 보호를 제공받지 못하도록 방치될 때 우리 어르신들이 요양원이나 이런 곳에 갔을 때 우리 가족들이 나를 찾아오지 않는다든지, 우리 가족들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든지 이럴 때 유기 상황에, 방임 상황에 빠지게 되고, 또 자기 방임이라는 것이 있는데 나 스스로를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방임하는 이런 것들이 학대 유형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유기, 노인을 격리하거나 방치하는 행위가 노인 학대 유형입니다. 노인 학대와 함께 존엄과 안전에 위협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생명권 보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많은 실태조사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경제적 어려움이나 건강 문제, 외로움 등으로 노인 자살을 많이 많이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뉴스에서도 부부가 같이 몸이 좀 아프신 부부 노인께서 둘 다 목숨을 끊었던 사례가 있기도 했죠. 그래서 우리는 노인 자살로 인해서 생명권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존엄한 죽음의 이야기입니다. 인간답게 살 권리가 있는 만큼 우리는 인간답게 죽을 권리가 있습니다. 연장치료를 통해서 존엄한 죽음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셔서 연장치료를 거부한다거나 노인고독사, 그리고 호스피스 문제 등이 이슈가 되기도 합니다. 네, 또 하나는 안전권 보장입니다. 저희가 노인 특성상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그때 신속한 대처가 어렵기 때문에 노인 안전에 우리가 잘 예방하고 대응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제도적으로 지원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노인은 어떤 것으로부터 안전권을 위협받고 있는지 제가 한 뉴스를 보여드리면서 좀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보행자 교통사고는 줄어들고 있지만 노인 교통사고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노인 보호구역, 이른바 실버존 숫자는 턱없이 부족한 데다가 노인들이 자주 찾고 또 사고도 많이 나는 전통시장은 지정 대상에서 빠져있는 등 그 기준도 현실과 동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노인 교통사고가 제일 많이 일어나는 곳인데도 실버존으로는 지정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나마 지정된 곳들도 저희가 둘러보니까 제대로 관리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김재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서울 영등포시장 앞입니다. 건널목을 건너는 사람 대부분은 노인입니다. 차도로 뛰다가 가까스로 버스를 피하는가 하면 정차한 차와 오토바이 사이를 위태롭게 걸어갑니다. 건널목에 켜진 빨간 신호등이 무색합니다.
그럼 차가 와서 밟는 거야. 그러다가 또 아슬아슬하게 해서 그냥 딱 쓰고.
차들이 속도를 별로 안 줄여요?
여기는 속도 많이 안 줄이지 마. 저렇게 그냥 가잖아.
이곳은 청량리 시장 한복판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차도인데요. 차도와 인도 구분이 되지 않다 보니 이렇게 차와 사람이 뒤엉켜 있습니다. 보행자 대부분 시장을 찾은 노인들입니다.
발을 차가 넘고 갔어. 그건 내가 목격을 했지. 차 오는 것도 모르고 그냥 물건만 보는 거예요.
지난 2017년 이곳에서 일어난 노인 교통사고는 11건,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서울 지역 1위입니다. 두 시장 모두 노인들이 많이 찾지만 노인보호구역 실버존으로 지정돼 있진 않습니다. 도로교통법상 노인보호구역은 요양병원이나 공원 주변 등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뉴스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길을 걸을 때 어르신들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신호등이 항상 내 걸음에 맞춰서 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죠. 내가 좀 걸을만 하면 어떻게 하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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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초, 4초, 2초, 1초. 근데 우리 어르신들은 거의 반도 건너지 못할 때가 있으세요. 그리고 또 건너려다 보니까 막 뛰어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고 또 어르신들이 되게 위험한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안전권 보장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안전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앞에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노인학대 상황이 됐을 때 우리는 무엇보다 적극적인 대응을 해야 합니다. 먼저 스스로 우리가 노인이 수동적으로 저희가 무엇을 할 수 없다는 생각을 벗어나서 의존성을 줄이고 자립성을 키워서 훨씬 더 우리 힘을 키워야 됩니다. 두 번째는 존경받는 어른으로 탈바꿈해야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대접받아야 해. 그리고 내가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못해. 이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사회에서 이때까지 지켜왔던 멋있는 모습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존경받는 어른의 모습, 부모의 모습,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의 모습을 통해서 노인학대가 일어나는 것을 저희는 더 적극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노인학대 교육을 통해서 노인학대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게 과연 노인학대인가? 라는 생각을 우리는 많이 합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는 우리는 지금 매우 불편한 상황이고 그런 상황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어르신들께서 인지하시고 그것들을 계속 은폐하는 것이 아니라 소리내고 노출시켜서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가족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숨기고 싶어 하는 게 현실입니다. 우리 아들을 어떻게 그렇게 말해요? 우리 남편을 어떻게 그렇게 말해요? 하지만 제가 제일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한 명 한 명 어르신들은 모두 다 존엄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안전과 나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은폐하기보다는 노출시키고 그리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노인학대의 가장 중요한 대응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실 때는 중앙노인보호전문기관으로 전화 주시면 되는데요. 1577-1389입니다. 우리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어르신들의 존엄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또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요. 인권 감수성을 키우는 겁니다. 인권 감수성은 내가 인권을 침해받고 있는지 또는 다른 사람들의 인권을 침해하고 있는지를 예민하게 인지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인권 감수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예민함입니다. 예민하다고 해서 어떤 화를 내거나 성질을 내거나 어떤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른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리고 다른 조건에 놓여서 내가 그런 인권을 침해당하고 있는지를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그리고 타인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지 예민하게 지켜봐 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감입니다. 인권교육의 가장 중요한 것은 역지사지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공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의 인권이 중요한 만큼 타인의 인권을 존중하고 지켜나가는 것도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타인의 입장에서 그의 마음은 어떨까? 저런 상황에 놓였을 때 어떤 입장일까? 그렇게 공감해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일상적 감각을 틀을 깨는 겁니다. 나와 상대의 다름을 인정하는 것과 우리가 차별당하고 있는지 그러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것이 일상에서 매번 매번 연습이 되면 우리는 인권 감수성이 높아지고, 그래서 나의 인권과 타인의 인권, 그래서 더 나아가서 나의 존엄과 나의 안전을 지켜나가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계인권선언 제1조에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존엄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존엄한 사람인지. 그래서 그 존엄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당하고 있는 인권 침해 그리고 노인 학대에서 좀 더 나의 소리를 내고 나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목소리를 높이는 것이 우리 어르신들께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총 3차례에 걸쳐서 어르신들과 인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우리 어르신들의 행복한 삶 응원하고 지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